안녕하세요, 공주아줌마입니다. 오늘은 강릉 홍씨 호텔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소녀입니다.
<laughs>
소녀도 쫓아왔어요.
또 한 분 오셔야죠.
유튜브 좀 선택해야지.
<laughs> 짜자자자자자잔.
안녕, 나 고고싱이야. 빨리 와, 빨리 와.
아, 인맥이 다 된 거.
Come on.
<laughs> 빨리 와. 쟤 화장하러 갔나봐. <laughs>
아니, 나는 집에
아, 저기 두 분 거기 뭐 하세요?
있어요.
<laughs> 너는
얘가 둘째고 얘가 막내예요. 안녕.
아, 여자들의 아침입니다.
뭐 별거 없어요.
호텔에서 자, 조식 먹고 아, 꽃단장 하는데 둘째 공주.
별거 없어요. 둘째는 공주 아줌마인데 유튜버예요. 나보다 잘 나와요. 얘는 TV사소녀. 우리 자매가 다 유튜버예요. 웃기죠? 우리 큰언니는 양산줌마.
<laughs>
양산줌마 급부상 유튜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조회수가 천이 넘었대요.
그 부산.
보세요, 아줌마들의 반항. 난 강예그린.
안녕하세요. <laughs> 이쁜 척 해봐, 이쁜 척. 자, 여기 이쁜 척.
안녕하세요, 강예그린이에요. 공주 아줌마, 양산줌마.
많이, 네. 양산.
강릉의 아침입니다. 고고. 우리 강릉 중앙시장으로 고로케 먹으러 가요.
아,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홍씨호텔 이거 핸드백 같지 않아요? 들고 핸드백 외출해. 어때요? 어, 괜찮죠? 홍씨호텔 기념으로.
티슈랍니다. 오.
아줌마 너무 공, 저기 공공기물 그런 거 갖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거 여기 차유재산입니다.
언니한테 뺏겼어요.
오, 여기.